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용량 쌀요구르트 영상을 한 군데로 모아보았습니다. 어지럽게 보여드려서 실례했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대용량 쌀 요구르트라서 엄청 쌀이 많이 들어갑니다. 현미쌀 한 컵하고 맵쌀이 아홉 컵 들어갔습니다. 어, 아주 가득하죠. 어, 밥솥에 따라서 약간씩 다르니까요. 어, 저는 쟁반을 먼저, 뜨거운 쟁반이면 더욱 좋습니다. 따뜻하게 해 두었거든요. 그래서 밥을 한꺼번에 부으려고 해, 하다 보니까 잘 안되고 뜨거워서 혼났습니다. 어, 다음 영상을 한번 지켜봐 주세요. 밥이 엄청 많아서 물을 부어가지고 했었는데 지금은 깜빡하고 바로 하네요. 어, 근데 예, 이제 일단 음, 보여주기 쉽게 밥을 덜어내고 있는데요. 어, 저렇게 뜨거우면 음, 밥솥에 물을 부어가지고 물하고 같이 이렇게 부어도 편리합니다. 엄청 뜨거워서 저는 혼났거든요. 어, 제가 예, 밥이 얼마나 이제 보여주기 많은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따로따로 하고 있는데요. 어, 솥에다 넣어가지고 하면 더 편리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어, 저는 이전에 일곱 시간 만에 된 것은 음, 위에가 삼분의 일 정도가 위에가 생쌀이었고 나머지는 밥이 되었었는데 밥을 엄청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생쌀이었을 때도 되었습니다. 맛은 똑같이 되는데 쌀 씹는 게 좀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안 먹고 있다가 한 일주일 후에 냉장고에서 발효가 되어서 그런지 똑같이 먹을 만큼 되었었어요. 부드러워졌거든요. 어, 그러니까 밥이 어떻게 되든 상관없이 다 잘 됩니다. 저는 보리쌀을 주로 많이 해서 먹고 있는데요. 어, 보리쌀을 넣어도 상관이 없이 되던데 어, 다른 지인께서는 보리쌀보다는 음, 음, 그냥 현미쌀하고 현미쌀 한 컵에 에, 이게 네 컵, 맵쌀이 네 컵 하면 좋다고 말씀을 해주시던데 어, 다 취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 찹쌀을 하면 훨씬 답니다. 아, 단 걸 싫어할 경우에는 현미쌀 이런 경우가 훨씬 낫겠죠. 어, 그리고 현재 온도를 측정을 해가면서 이제 유산균 넣을 수 있는 그 온도를 만져보는 거거든요. 어, 제가 유산균을 냉장고에서 음, 한 뭐 이제 미리 꺼내서 냉장고에 두고 있다가 바로 이제 꺼낼 수도 있는데, 예, 냉동실에서 바로 꺼내면 너무 딱딱해서 이렇게 벌어지지가 않잖아요. 분리가 안 되니까 어, 음, 하루 전날 냉장고에 두면 좋습니다. 냉동실에서 냉장고에 두면 좋고, 만약에 깜빡 잊었을 경우에는 어, 미리 이 물에다가 이제 제가 한 뭐 십 분 정도 해놓으니까 금방 녹더라고요. 어, 그렇게도 하시고요. 어, 일단 이때 잘 섞어야 됩니다. 잘 섞어서 이때 가장 중요하대요. 그래서 잘 뒤집어 주시고, 어, 나서 온도를 유지를 합니다. 삼십 도에서 삼십육 도 사이의 온도를 계속 유지해 주면 됩니다. 온도가 저온인 이유가 밑에 알루미늄 판 위에 매트, 물매트 위에가 있어서 좀 더 저온일 거예요. 어, 그러니까 온도는 각자가 조금 신경을 조금 써야 될 겁니다. 어, 그리고 우아래 지금 미지근 하거든요. 미온, 아주 미온이에요. 어, 삼십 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랑해는 항상 따라다니게 했습니다. 어, 뚜껑을 열어보니까 쌀요구르트 맛이 납니다. 지금은 여덟 시간 네, 저어주려고, 어, 새벽에 지금 저어주고 있네요. 네 시간 전에, 그러니까는 네 시간만 다 저어주면 좋은 것 같아요. 네 시간 돼서 저어주고 지금 여덟 시간에, 예, 여덟 시간 만에 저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따듬어서, 어, 잘라두고요. 제가 간을 봤는데, 예, 그릇이, 그릇에 담아서 봤는데 그릇이 사진에는 안 나왔지만 그릇에 담아서, 어, 간을 보았답니다. 그래서 보니까, 아, 덜 됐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똑같이 닫아줍니다. 어, 너무너무 향기가 좋아요. 쌀요구르트 향기가 약간 나거든요. 어, 그래도 덜 달아서 다시, 예, 뚜껑을, 예, 호흡이 잘 되게 해놓고 닫아야 됩니다. 예, 그리고 사랑해는 항상 해주시고요. 어, 호흡, 저게 아까 그 빨대를 꼽아 두면 좋았는데 빨대가 지금 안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이불도 호흡을 하게 살짝 해둔 게, 벙긋이 해둔 게 좋습니다.
저는 물을 한 그릇 붓고 나서 한 시간 이후에 지금 열어보는데요. 어, 온도가 저 같은 경우는 한 시간 동안에는 불을 꺼놨어요. 어, 더 익어버릴까봐, 발효가 더 많이 될까봐 불을 꺼서 두고 지금 물을 십사 분간 중불에 끓여가지고 물을 미온이더라고요. 이렇게 십사 분간 끓이니까. 그래서 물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온도를 에, 아무튼 미온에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저건 쌀의 니라고 하죠. 니가 나오네요. 아마 현미쌀에서 나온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잘 저어주면 됩니다. 제가 열 시간 만에 봤더니 막걸리하고 요구르트 중간 맛이 약간, 음, 톡 쏘는 맛이 나거든요. 근데 그런 맛이 아니라서 열두 시간째 저 같은 경우는 두었습니다. 아, 그랬더니 지금 현재 거품이 엄청 많이 일어나죠. 탄산음료처럼 톡 쏘는 맛이 나면 정말 잘 된 것입니다. 저는 저래 가지고 다시 또 열두 시간을 식혔습니다. 워낙 양이 많기 때문에 열두 시간이나 식혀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맛있게 해서 잡수세요.